여러분, 온라인에서 캡처한 이미지의 내용을 이 텍스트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진 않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몇 가지 앱들이 있지만 Windows 11에 기본으로 설치 가능한 Onenote를 통해서 누구나 정말 쉽게 가능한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 검색에서 캡처한 화면이나 혹은 텍스트를 복사할 수 없는 문서들을 이미지로 저장했을 때 해당 내용을 이 텍스트로 쉽게 변환하는 것이 가능한데요. PC에서 캡처한 화면을 그대로 OneNote에서 붙여넣기 하거나 혹은 사진으로 직접 찍은 이미지를 OneNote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캡처를 한 상황에서 OneNote의 원하는 장소에 커서를 가져다 놓고 키보드의 컨트롤 버튼과 V 버튼을 누르거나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 붙여넣기를 통해 캡처된 이미지를 바로 OneNote에 옮길 수 있습니다. 혹은 이 저장된 이미지를 불러오기도 가능한데요. OneNote에서 삽입, 그림, 파일에서 메뉴를 선택하여 원하는 이미지를 불러오면 됩니다. 해당 내용을 이 사진으로 보관할 수도 있지만 텍스트로 변환하여 저장해 두거나 혹은 공유가 필요한 사람에게 텍스트 형태로 공유하거나 또는 워드나 파워포인트 등을 작업할 때 사용할 수도 있겠죠. 이미지의 내용을 이 텍스트로 바꾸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. 해당 이미지에 마우스 커서를 놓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면 그림에서 텍스트로 복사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해당 메뉴를 선택하고 원하는 장소에 커서를 옮긴 후 붙여넣기를 선택하면 됩니다. 이 한글의 경우 영어에 비해서는 좀 더 오타가 생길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보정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OneNote의 메모나 중요 사항들을 이미지로 저장해 놓더라도 이 필요한 내용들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이미지 내 텍스트 검색도 지원하고 있습니다. OneNote에서 이 전자필기장 검색 기능을 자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. 원하는 내용을 검색하면 이미지 속 텍스트도 일반적인 텍스트처럼 확인하여 찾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 없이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라면 저보다 더 편리하게 이 OneNote의 다양한 기능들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